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 롤러스케이트팩토리 매니저 만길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록스크래프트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MOTA 터빈 와이드 롤러스케이트 휠입니다. 기존 터빈 제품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 사이즈로 59에 38mm 사이즈로 출시가 됐었는데, 최근 국내 매니아 분들을 위해서 스피드 롤러스케이트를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와이드 버전인 62에 41mm, 지금 보시는 62에 41mm 사이즈, 와이드 사이즈로 최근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보시는 제품은 블랙 컬러의 93A 경도를 가진 제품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화이트 컬러의 95A, 그리고 그린 컬러의 97A 경도, 이렇게 총 3가지 버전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93A 블랙 컬러 터빈 와이드 롤러스케이트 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천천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롤링을 한 제품이라서 사용감이 약간 있습니다. 그런 점은 좀 감안해서 디자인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제작이나 마감은 아주 깔끔하게, 기존 제품과 동일하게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존 스탠다드 제품에서 폭이 좀 더 커졌는데 앞쪽으로, 프론트 쪽으로 해서 좀 더 많이 앞으로 나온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흔히 자동차를 봤을 때 이제 광폭 타이어를 보시면 앞으로 이렇게 많이 튀어나온 자동차 휠을 보셨을 겁니다. 아마 그런 느낌으로 저희가 이제 롤러스케이트에 장착했을 때 이 앞쪽에 림 부분이 많이 튀어나온, 실제로 이제 기존 스탠다드 제품보다 여기 앞쪽 허브에서 앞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기존 스탠다드보다 많이 튀어나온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인쇄는 앞쪽에만 되어 있고요. 이제 41mm 와이드 그리고 62mm 사이즈 표기가 되어 있고요. 터빈, MOTA Wheels 이렇게 전면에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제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상에는 62mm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사이즈는 62.5mm 5, 네, 62.5mm가 나옵니다. 그리고 폭은 41mm 라고 나와 있는데 41.2, 네, 제원에 나와 있는 거하고 크게 차이 없이 62에 41mm의 사이즈를 가진 MOTA 터빈 와이드 휠입니다. 다음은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OTA 터빈 와이드 휠의 무게는 83.9g, 83.9g, 그러니까 거의 84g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무게가 상당히 경량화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스피드 롤러스케이트를 타시는 매니아 분들에게 상당한 인기가 있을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잠깐 추가적으로 제가 롤링 했을 때 롤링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 현재 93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더 낮은 경도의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롤링 했을 때 거의 90 정도의 경도 느낌을 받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현재 나와 있는 경도에서 한 2에서 3 정도 낮게 경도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구름성은 제가 타본 제품 중에서는 상당히 좋은 구름성이 아주 상당히 부드럽게 굴러가는 롤러스케이트 휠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엔 또 새로운 제품으로 회원님들에게 찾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